할렐루야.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면서 시월 삼십일 수요일 새벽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며 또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들려지는 귀한, 어, 축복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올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에 선하게 응답하여 주실 주님을 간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곁에 있을 때 마음이 든든하오니 주여 내가 살 동안 인도하여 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피난처인 예수여 세상 물결 때 크신 은혜 베푸사 나를 숨겨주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세상 풍파 지난 후 지난 후 영화로운 나라와 나라와 눈물 없는 곳으로 곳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하소서. 주여 주여 나를 인도하소서. 하소서. 마른 세상 살 동안 살 동안 주여 인도하소서. 하소서.
오늘 받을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에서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사 절로 삼십사 절 말씀입니다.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방인의 임금들은 그들을 주관하며 그 집권자들은 은인이라 칭함을 받으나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큰 자는 젊은 자와 같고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앉아서 먹는 자가 크냐 섬기는 자가 크냐? 앉아서 먹는 자가 아니냐? 그러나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너희는 나의 모든 시험 중에 항상 나와 함께한 자들인즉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시몬아 시몬아 보라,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그가 말하되 주여, 내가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데에도 가기를 각오하였나이다. 이르시되 베드로야, 내가 네게 말하노니 오늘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부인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 말씀입니다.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실 때, 그리고 예수님을 보기 위해 모인 이 백성들, 회중들에게 이 말씀을 가르쳐 주실 때 언제나 이 교훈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교훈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이 땅에서 천국의 가치관을 가지고 천국의 백성들에 걸맞는 삶을 살아가게끔 하시려는 그 뜻에 항상 맞추어져 있었습니다.
그리고는 특별히 열두 명의 제자들을 택하셔서 데리고 다니시면서는 이 제자들을 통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이끌어가는 사도로 세우시기 위한 이 목적을 가지고 이 제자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아주 특별한 이 훈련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훈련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과 세상을 바라보는 가치관과 방식의 완전한 이 변화를 뜻하는 것입니다. 오늘 읽으신 이십사 절에 보시면 또 그들 사이에 그중 누가 크냐 하는 다툼이 난지라 라고 합니다. 또라고 기록이 되어 있죠. 이 날은, 이 사람들이 또 싸운 이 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바로 전날 밤에 유월절 만찬 자리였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이 징조와 또 교훈을 가르쳐 주시고 난 뒤에 성만찬을 제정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항상 상위에 있다, 있도다 하시면서 배신자가 이 제자들 중에 있다는 것을 암시하셨죠. 바로 가룟 유다를 두고 하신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도화선이 되어서 제자들 사이에 해묵은 갈등거리였던 이슈가 또 수면 위로 드러났습니다. 오늘 이십사 절에 또 일어났다, 또 싸움이 일어났다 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그것입니다. 누가 크냐, 누가 예수님께 더 사랑받고 인정받는 능력 있는 제자인가 하는 이 서열화입니다. 이 사회생활에서 보시면 이 서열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죠? 특히 남자들이 모이면 이 서열 정리부터 빨리 돼야 됩니다. 그 서열에 따라서 역할과 책임, 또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뭐, 뭐 법으로 누가 정한 것도 없는데 알아서 잘 정리가 되기 때문입니다. 서열 정리가 되어야 그 사회가 돌아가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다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누가 수제자냐, 누가 주님의 우편과 좌편에 설 자이고 누가 맨 꼬랑지에 매달려서 이 따라오는 사람이냐 하는 게 이 제자들 사이에서도 아주 해묵은 갈등 요소였습니다. 그렇지 말라고 해도 또 그게 아니다 라고 하여도 이 사회에는 어디에서든지 계급과 서열이 매겨집니다. 그것을 어떻게 해서 부수면 또 다시 생기고 허물어도 다시 자라납니다. 초대교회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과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 받은 훈련으로 잠시 허물어졌던 이 계급과 서열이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점차 이 교회 안에서 스멀스멀 자리를 잡은 겁니다. 이른바 로마 교회가 더 크냐, 안디옥 교회가 더 크냐, 예루살렘이냐, 알렉산드리아냐 하냐 하는 그런 논쟁이었죠.
로마 교회의 수장이라고 하는 이 베드로의 후예가 교회의 으뜸가는 지도자 자리다라고 하면서 생겨난 게 이 로마 카톨릭과 이 교황 제도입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다, 로마가 으뜸이 아니다 라고 하면서 그것에 저항하며 분리된 것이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동방 정교회의 이 시초죠. 이 땅에 발붙이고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마치 자석에 끌리듯이 서열을 매기고 계급을 만들어서 역할과 질서를 부여합니다. 교회도 사실 마찬가지죠. 그런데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그 교회의 시작점이자 교회의 최초의 또 최고의 지도자로 세워질 제자들에게 해주신 리더십 강의가 오늘 읽으신 성경 본문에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천국의 가치관, 곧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 나라에서 가져야 할 중요한 가치관으로 평등을 내세우셨습니다. 이십육 절에 말씀하신 곧 큰 자와 젊은 자가 같고 다스리는 자가 섬기는 자가 자와 같다, 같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임금들이 다스리는 자이기 때문에 더 큰 자로 보이지만 다스리는 임금은 곧 섬기는 자와 같은 위치에 있는 자여야 한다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이십칠 절에 나는 섬기는 자로 너희 중에 있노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왕의 자리, 임금의 자리가 다스리고 군림하면서 일방적인 주권을 행사하는 자리인 것으로 알고 이해하는 게 바로 이 세상의 서열이고 질서이고 원칙이지만 만물의 왕이신 예수님이 섬기는 자리에까지 오셨던 것을 언제나 기억하라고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다스리는 자는 그 주권을 함부로 주장할 수 없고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훗날에 이 가르침을 받은 사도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되어서 세워졌어도 그 누구도 내가 머리이고 내가 으뜸이라고 하지 않은 겁니다. 근데 그것은 이 가르침을 제자들이 마음이 새겼기 때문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날 밤에 누가 크냐 하면서 치열하게 말싸움을 했던 기억이 이 모든 제자들, 모든 사도들, 모든 지도자들의 기억 속에 있기 때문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아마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겁니다. 우리 모두는 잡히신 예수님을 두고 도망갔고 성만찬을 정하셨을 그때에 우리 사이에서는 누가 크냐 하면서 한심하게 싸우긴 하지 않았느냐. 수많은 성도들이 바라보는 교회 지도자가 되었어도 제자들이 겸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우리는 원래 이렇게나 한심한 사람들이 아니었느냐라고 복음서에 가감없이 기록하면서 전했던 이들의 간증 때문이었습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이를 가장 겸손하게 만드는 것은 그 높은 자리에서 그 사람을 섬기는 자의 자리로 끌어내리는 수치와 고난입니다. 섬기는 자가 곧 다스리는 자와 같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은 너무나 아름답고 고상한 말씀이긴 하지만 우리가 이르기에는 어렵고 또 불가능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십구 절과 삼십 절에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겨 너희로 내 나라에 있어 내 상에서 먹고 마시며 또는 보좌에 앉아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다스리게 하려 하노라 라고 하면서 제자들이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열두 지파를 다스리는 왕과 같은 대단한 권세를 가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천국의 권세를 주시겠다는 말씀 앞에서 다스리는 자는 섬기는 자와 같을지니라 라고 말씀을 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주신 말씀대로 예수님의 제자들이 장차 하나님의 나라에서 보좌에 앉아 누릴 왕과 같은 권세를 가질 자들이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가장 낮고 가장 천한 자리에까지 낮아지고 섬겨야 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는 것도 미리 알려주신 겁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를 주목하셨죠. 사탄이 베드로를 밀가부르듯 하려고 요구하였으나 나에게 넘겨줘 라고 예수님께 요구하였으나 예수님께서 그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훗날 초대교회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사도 중에 하나로 활약하게 될 베드로이기 때문에 높아진 그가 동시에 낮아져야 함이 마땅함을 미리 알려주신 겁니다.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와 함께 가장 수치스러운 기사가 기록된 것이 사실은 이 베드로의 부인 사건이겠지요. 예수님께서도 미리 말씀을 하셨고 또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베드로의 입에서는 저주하기까지 하며 나는 예수님을 모른다 하는 이 부인이 이 기, 그 기사가 그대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도 베드로로 하여금 평생을 섬기는 자 되어서 나는 예수를 부인했던 자라는 그 일종의 낙인과 함께 교회를 섬기면서도 선교를 하면서도 지도자로 세워짐을 받고 또 숨을 거두는 그 순간까지도 낮은 마음을 가지고 행하게 하여준 수치와 고난의 간증이 되어준 겁니다.
높은 자리에서 또 사람들의 인정을 받으면서 섬기는 사람이 된다. 이것은 인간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우리 안에 자리 잡은 죄성이 다스리는 마음, 주권을 틀어진 마음을 너무나 당연하게 교만으로 인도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낮아지고 천한 자리에 섬으로써 하나님 나라에서 다스리는 자로 세워지게 됩니다. 나의 죄와 또 나의 천박한 품성의 대가로 주어지는 이 고난으로 말미암든지 아니면 낮은 자리에서 우리는 주 예수를 만남으로 이 놀라운 신분의 변화를 갖는 겁니다. 주와 함께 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가겠다고 했던 이 충성과 사랑 넘치는 제자 베드로가 예수님을 판 가룟 유다와 함께 주님을 부인한 배신자로 모든 복음서에 기록이 된 것이 베드로의 한없는 낮아짐이 예수를 만나서 초대교회 사도요 지도자로 세워진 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산 예시, 간증, 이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를 모르는 이들, 심지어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교회를 부인하고 부정하는 이 죄인 중에 괴수 같은 어느 누구라도 주 예수를 믿기만 하면 완전한 신분의 변화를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나의 자녀, 배우자, 가족, 이웃 그 누구라도 예수를 모르는 그 한 사람이 있다면 그 한 사람을 생각하시면서 그 영혼을 위해 간구하시고 천국의 백성이 되도록 지금은 낮고 천한 자리에서 주님을 모르는 사람, 주님을 핍박하는 그 한 사람으로 있지만 주님께서 만나 주셔서 저 하늘에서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주님께서 세워주시기를 위해 만나달라고 간절히 간구하는 그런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더럽고 추악한 죄 속에서 나를 아시고 보신 주님께서 종되어 발 씻겨 발이나 씻기고 있어야 마땅한 이 천한 나를 천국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 땅에서는 고난과 가난으로 낮고 천하게 사는 나를 저 천국에서는 다스리는 자요 주권자로 세워주시겠다고 하시면서 영원한 생명 허락하여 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 내 가족과 자녀, 배우자와 이웃들이 그 낮아진 자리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한마음 한마음 그 영혼들에게 찾아가 만나 주시옵소서. 죄악에서 일어나 예수를 알고 예수를 믿어 고난 중에도 주를 바라보고 섬기며 말씀 안에 살아가는 천국을 누리는 왕과 같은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하실 주님을 간절히 바라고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